나는 어릴 적부터 악당을 무찔러야 한다는 생각으로 쭉 운동을 했다. 이제는 주일학교를 가르치는 전도사이다. 악당을 물리칠 수는 없지만 마귀 사탄을 잡는다는 심정으로 그때의 열정을 가지고 전도사 생활을 하고 있다. 어? 너 용관이 아니니?
전도사님.
왜 그래? 무슨 일이야?
아무것도 아니에요.
누가 널 괴롭혔니? 얼굴은 왜 이래?
얼굴은 안 맞았는데요?
뭐? 맞았다고?
그게요.
이런 나쁜 놈들. 전도사님이 혼내줄까? 전도사님 유단자야, 유단자.
안 돼요. 전도사님 그러다 나중에 곤란해져요.
아, 좋은 생각이 났다. 우리 같이 훈련하자.
네? 전도사님, 이제 곧 놈들을 다시 만나게 될 거예요. 보이세요? 울고 있는 제 주먹이!
그래, 용관아. 이제 준비는 다 끝났다. 그러니 이제부터 너가 해야 할 일을 알려줄게. 훈련은 이제부터 시작이야.
전도사님! 전도사님! 아니, 전도사님 가르쳐주신 대로 열심히 도망쳤어요. <laughs> 아그들이 도저히 못 따라오더라고요.
잘했다. 잘했어. 참는 게 이기는 거야. 예수님도 많이 참았단다.
<laughs> 그게 뭐예요?
나는 불의를 보면 참지 못한다. 주먹을 날리고 싶고 돌려차기를 하고 싶지만 예수님처럼 살아야 한다. 나는 열정만렙 전도사니까.
YSD Production.